안녕하세요. 정지행TV 정지행입니다. 제가 요즘 음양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음양과 관련해서 우리 체질, 비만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음양에 있어서 제가 하늘은 양이고 땅은 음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 인체에 있어서도 하늘에 가까운 상체가 뚱뚱하신 분은, 상체 비만이신 분은 주로 양인인 분들이 많고요. 땅에 가까운, 음에 가까운 하체가 튼튼하신 분들은 하체 비만, 이렇게 제가 일단은 음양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주위를 돌아보면은요, 상체 비만이어서 고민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시고, 그런 분들은 주로 이제 연세 드실수록 좀 더 많아지는 경향이 있고요. 어, 다리가 튼튼해서 실해서 하체 비만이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연세 드신 분들은 거의 없으신 것 같고요. 주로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아니면 십 대 이렇게 젊은 분들이 좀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나이가 들어서 보면은요, 솔직히 하체 비만은 굉장히 행운이에요. 다리가 튼튼하니까. 하지만 젊은 분들 시각에서 봤을 때는 미니스커트도 못 입고 하여튼 다리가 노출이 됐을 때, 어, 다리가 튼실하니까 굉장히 괴로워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삼십 년 넘게 비만 환자를 보면서 하체 비만으로 고민을 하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셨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보면 대부분, 어, 하체 비만이어서 뭐 다리만 어떻게 좀 날씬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다리에 비해서 상체는 평균 이상으로 너무 날씬하신 거예요. 상체는 너무 앉아서 보면 오히려 너무 말랐는데 서서 보면 다리는 상체에 비해서 굉장히 튼튼해서 상하체가 다른 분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분들이 딱 한의학적으로 보면 소음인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소음인은, 어, 타고날 때부터 체질적으로 봐서 어떠냐면 소화기능, 장기능이 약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손발이 좀 찬 수족냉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의, 어, 성격을 보면 굉장히 내성적이고 꼼꼼하고, 어, 그런 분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소음인들이 주로 이제 하체 비만을 호소를 많이 하시는데, 이 하체 비만 호소하시는 분들 중에는요, 본인이 인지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뭘 인지하냐면 이 하체 비만이신 분들 중에 제가 삼십이 년 임상에서 봤을 때 하체 비만과 변비를 같이 갖고 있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간혹 본인이 하체 비만이라고는 하나 제가 변비를 물어봤을 때 어, 저 변비는 아닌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어쩌다 간혹 있긴 했으나, 제가 꼼꼼히 짚어보면은 그분이 본인이 인지는 못했지만 항상 뱃속에는 변이 가득 차 있으면서 불편하지 않게 밀어내게 하시는 분들이 그 소수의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체 비만 때문에 고민을 해서 저한테 치료를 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분들한테는 어떻게 설명을 해드리냐면, 이 하체 비만이 좋아지시려면 먼저 변비가 해결이 돼야 된다고 꼭 말씀을 해드리거든요. 하체 비만이어서 뭐 다리에 침을 놔주세요, 하체 당장 뭐 이렇게 날씬한 걸 해주세요 라고 저한테 요구는 하지만 저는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해봤자 그때뿐이라고. 그래서 근본적인 치료는 뭐냐면, 이 하체 비만을 해결을 하시려면 이 배에 꽉 막혀 있는 변비를 먼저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 어, 쉽게 설명을 하자면 심장에서 이 혈액을 머리끝 발끝까지 보내는 데 있어서 이 뱃속에 변이 있으면 배가 빵빵하게 꽉 막혀서 하체로 가는 이 혈액순환에 어, 저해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하체 비만이신 분들은 어, 어떤 것을 같이 또 동반하냐면 다리가 잘 붓는다, 그리고 다리가 너무 무겁다, 그리고 자고 나서 아침에는 막 그냥 봐줄만 하고 다리가 그다지 무겁지 않은데 한 오후 서너 시 이제 하루 종일 서서 활동하다 보면은 하체로 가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다 보니까 하체로 좀 울혈 경향도 있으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면서 붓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리는 더 코끼리 다리가 된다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시려고 하면 먼저 꼭 변비, 뱃속에 꽉 막혀 있는 이 변비를 해결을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당장은 막힌 걸 뚫어야 되는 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시적으로 뚫는 게 아니라 이 배변이 원활하게 되게 하는 치료를 하는 게 하체 비만을 해결하기 위한 첫째 급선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체 비만인 분들한테 이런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고 막혀있는 배를 뚫어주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희는 장세척이라는 걸 하거든요. 장세척을 하면서 어, 이 하체 비만이신 분들은 주로 손발도 차지만 아랫배의 문제도 같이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주고 이 복부의 흐름을 좋아지게 하는 그런 치료를 하고 나면 이 해독하는 기간 일주일 열흘만 지나도요, 다리가 굉장히 본인이 느끼기에도 육안으로도 부기가 빠지니까 금방 다리가 가늘어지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배가 할랑하게 꽉 막힌 것이 뚫어지니까 흐름이 좋아져서 붓는 게 좋아지니까 다리가 가늘어져 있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근본적인 거는 막혀 있는 것을 뚫어줘야 되고요. 장기적으로 봐서는 이 변비를 해결해 주시는 것이 하체 비만을 해결하는 첫째 근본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내가 다리에 뭐 군살이 많다, 셀룰라이트가 많이 있다 이러면 그 부위에 순환을 좋게 하면서 막힌 것을 뚫어주는 여러 가지 한방적인 치료, 어, 침요법도 있고요. 그리고 부항이나 이런 걸 해서 하체로의 흐름을 좋아지게 하면은 하체 비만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고민하고 계시는 분이라면요, 다리살을 빼기 위해서라도 꼭 뱃속을 체크하셔서 이 변비를 해결하시는 게 좋고요. 특히 이제 아랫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같이 해결을 하시면 하체 비만 해결이 한결 훨씬 수월해질 수가 있습니다. 절대 아니죠. <laughs> 근본적인 문제는요, 어, 뱃속에 있기 때문에 약침이나 이런 거는 오장육부의 밸런스를 맞춰주고 아랫배 자궁 쪽으로 하복부가 냉한 것을 따뜻하게 하면서 뱃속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주로 복부나 등 쪽으로 약침을 맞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침 같은 경우는 직접 하체로 직접 침과 부항 이런 것을 같이 병행을 하게 됩니다.